안녕하십니까. 중구뉴스 김초희입니다. 봄이 오면서 입맛을 잃어버린 분들 많으실 텐데요. 황사먼지를 제거하는 데는 하루 8잔의 물이 좋고 호흡기 질환에는 육류보다 야채나 과일을, 춘곤증에는 견과류나 봄나물이 좋다고 합니다. 건강한 식품 섭취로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주요 소식입니다. 중구는 지난 12일 지역사회 발전과 친환경 녹색교통문화 확산을 위해 한국철도공사 수도권 서부본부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인천항을 왕래하는 국제무역 소상공인들의 상거래 활동과 관광 안내를 지원하게 될 신포국제시장 지원센터가 지난 12일 개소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지난 11일 제200회 임시회를 개최하고 25일까지 15일간 회기를 진행했습니다. 중구는 지난 12일 지역사회 발전과 친환경 녹색교통문화 확산을 위해 한국철도공사 수도권 서부본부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김홍복 중구청장과 김종철 한국철도공사 수도권 서부본부장, 주한 제물포 동인천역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중구는 이번 업무 협약 체결이 철도를 이용하는 승객들에게 지역 관광자원과 축제를 홍보함은 물론 친환경 녹색교통 환경 개선 등 지역사회 공헌 활동에 이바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김홍복 구청장은 중구 구민들의 철도 애용으로 교통 편의 증진과 저탄소 녹색 성장의 정부 정책에 부응해 중구와 한국철도공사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자고 말했습니다. 연간 3,400만 명이 이용하는 경인철도의 이용 편의를 증진시켜 단순한 교통수단으로서의 개념에서 탈피해 중구와 함께 성장하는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인천항을 왕래하는 국제무역 소상공인들의 상거래 활동과 관광 안내를 지원하게 될 신포국제시장 지원센터가 지난 12일 개소했습니다. 이날 개소식은 현판 제작식과 테이프 커팅식, 원단 상점과의 업무 협약식, 상인회와 서포터즈 공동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또 신포국제시장 캐릭터와 BI 및 신포국제시장 로고송을 공개해 친근한 신포시장의 이미지를 부각시켰습니다. 신포국제시장지원센터는 신포시장을 방문하는 관광객과 국제무역 소상공인들의 교역활동 매개체 역할을 담당하기 위해 안내데스크, 셀프 오피스 등 편의시설을 갖췄습니다. 구는 앞으로 원단상가 조성 사업을 위한 업체들과의 협약 체결을 앞두고 있으며 국제무역상거래 활동은 물론 중구의 사회, 문화, 경제 발전에도 중추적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중구의회는 지난 11일 제200회 임시회를 개최하고 25일까지 15일간 회기를 진행했습니다. 박지숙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 제200회 임시회는 총무위원회와 주민복지건설위원회를 통해 구정 주요 업무 보고를 실시했습니다. 특히 구의 주요 추진사업의 이해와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구립월디지역아동센터, 신포국제시장, 자장면 박물관 등 관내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오는 25일 열릴 제2차 본회의에서 신생아 출산 양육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송월아파트 주택 재개발과 관련한 조례안을 다루고 폐회할 예정입니다. 중구뉴스 박지숙입니다.
중구의 보육정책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주민들에게 보다 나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보육정책심의위원회가 지난 14일 개최됐습니다. 이날 위원회는 구립태양어린이집 위탁 운영자 선정을 위해 안건 설명과 신청자 발표 및 위원 질의가 열렸습니다. 태양어린이집은 중구 신흥동 3가에 위치했으며 보육정원이 20명으로 구에서 운영하는 보육시설입니다. 이번 위탁 운영자에 신청한 사회복지법인 기아대책이 최종 운영자로 선정됐으며 오는 5월 1일부터 2014년 3월까지 태양 어린이집 운영을 맡게 됩니다. 지난 13일에는 중구 지역사회복지대표협의체 위원 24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기회의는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선정심의 및 지속보장심의, 2011년 저소득 주민자녀 장학금 지급, 사회복지기금 운용계획 등 안건을 다뤘습니다. 또한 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복지 중구 구현에 앞장서줄 지역사회복지대표협의체 위원을 신규 위촉했습니다. 김홍복 구청장은 위원들에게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민간이 서로 소통하고 협력해 문제를 해결하고 성과를 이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구는 지난 11일 관내 통장 및 새마을 지도자 고등학생 자녀 31명에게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중구는 자녀의 학습 의욕을 고취하고 자활 자립을 촉진시키고자 총 2,400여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김홍복 구청장은 현재 구에서는 지역 발전과 다양한 사업의 수행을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고 그 중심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있다며 자녀들에게 힘과 용기를 북돋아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구는 학생들이 우리 사회에 필요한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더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중구는 지난 15일 중구 관내 학교에 대한 복지와 기후 환경 개선을 도모하기 위해 2011년 중구 학교교육 경비보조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18억 원의 교육 경비를 확보한 중구에는 현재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와 중산학교 등 47개 교가 있습니다. 이번 교육경비 신청학교 중 개별 사업에 31개 교 13억 5천여만 원을, 급식시설 등 공통사업에 22개 교가 6억 2천만 원을 각각 신청했습니다. 안건 설명에 이어 위원들은 사업들의 타당성을 검토하기 위해 교육경비의 사용계획에 대한 선정심의를 진행했습니다. 나봉훈 위원장은 위원들과 함께 대상 학교의 사업비를 공정하게 선정함으로써 교육의 균형 있는 발전과 지역 학생들에게 보다 나은 환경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협중앙회는 국내 최대 수산물 가공공장인 인천 가공물류센터를 중구 항동에 건립하고 지난 15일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총 265억 원이 투입된 인천가공물류센터는 11,960제곱미터 규모의 지상 3층 건물로 지난 2007년 착공돼 연간 1만 톤, 1일 40톤의 생산 능력을 갖췄습니다. 특히 원료 입고 시 원료를 적재하는 로봇 palletizer 시스템 보유와 위생적인 품질 유지를 위한 가온가습 시스템 등 최첨단 자동화 가공 라인을 도입했습니다. 이로써 수협은 HACCP 기준을 충족하는 첨단 위생설비와 자동화 가공 라인을 도입해 식품 위해 요소를 완벽하게 차단하게 됐습니다. 또한 자체 실험 검사실을 설치해 중금속과 원산지를 판별하는 DNA 검사 장비를 구축해 철저한 위생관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2011년도 제1회 찾아가는 음악 콘서트가 지난 16일 자유공원 야외 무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문화예술진흥을 위한 문화행사의 일환으로 포크음악 대중가수들이 펼치는 즐거운 공연을 통해 문화예술도시 인천 중구를 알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그맨 한승훈의 사회로 여성 트로트 듀오 올리브와 함께 위트의 장을, 밤에 떠난 여인의 하남석, 그대 그리고 나의 소리새, 양현경, 그림일기 등 포크음악 가수들이 펼치는 감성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구는 시민과 관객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소통과 참여가 있는 문화공감대 형성과 공연 예술 활성화에 앞장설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는 5월 27일 제2회 찾아가는 음악 콘서트는 운서동 영마루공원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제2회 내가 찾은 아름다운 우리 마을 사진 공모전이 오는 5월 8일까지 열립니다. 공모는 소통과 풍경 두 개 분야로 개인만이 참가할 수 있으며 행정안전부 홈페이지를 통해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입상자는 5월 24일 발표됩니다. 오는 4월 27일은 국회의원 등 38개 지역의 재보궐선거일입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며 부재자 투표는 거소에서 투표용지를 통한 후보자 선택 후 등기 우편 발송을 통해 가능합니다. 재보궐선거 지역 유권자들께서는 모두 투표에 참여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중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